집을 봅니다. 가치를 봅니다. 안녕하세요. 집 잘 보는 하우스봄 티비의 봄소장입니다. 어, 오늘 리뷰해드릴 책은요, 아기곰의 재테크 불변의 법칙이라는 책입니다. 어, 예전에 제가 읽었던 책인데요. 어, 최근 내용도 많이 반영이 됐고 내용이 많이 추가가 돼서 완전 개정 리프레시판이 출간이 되었습니다. 어, 혹시 예전에 읽었던 분이시더라도 한번 다시 읽어보시면 좋을 책일 것 같아서 리뷰를 해드립니다. 어, 이 책이 궁금하시다면 저와 함께 리뷰해보러 가보실까요? 고고! 아기곰의 재테크 불변의 법칙 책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자는 아기곰이에요. 어, 이분은 부동산 전문가라기보다는 투자가로 불리는 걸 좋아하신다고 해요. 대학에서 건축을 전공을 했고 국내외 아이티 기업에서 이십여 년간 임직원으로 근무한 거를 보면 뭐 부동산이랑 크게 연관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경제 전반에 대한 해박한 지식, 부동산 투자에 대한 독창적인 이론으로 많은 투자자들에게 영감을 주어왔고 부동산 칼럼니스트, 온오프라인에서 강연들을 진행을 하고 계신다고 해요. 이 책의 전신은 How to Make Big Money라는 책을 이천삼 년도에 발간을 했었는데 십칠 년도에 개정판으로 발간을 했었대요. 그 책을 제가 읽었던 것 같아요. 십칠 년도에. 그리고 나서 이십일 년에 전면 개정판인 리프레시를 지금 발간했습니다. 어, 이 책은 저도 한 두 번째 읽는 거긴 한데 어, 어느 정도 반열에 오르신 분들은 읽으실 필요는 <laughs> 없으실 것 같고요. 경제적 자유를 갈망하는 사람들, 뭐 사회 초년생, 어, 신혼부부, 그러니까 젊은 신혼부부, 뭐 지금보다 윤택한 삶을 지향하는 사람들의 필독서라고 제가 써놨는데요. 조금 재테크 입문서 같은 느낌의 책입니다. 그래서 아, 이제 뭔가 내가 재테크를 해볼 거야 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어, 이 책을 먼저 읽고 시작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경제가 돌아가는 방법, 돈을 대하는 태도, 그 다음에 앞으로 재테크를 할 때 있어서의 방향성을, 그리고 실천할 수 있는 방안들 되게 구체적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음, 내가 이제부터는 돈 모을 거야, 재테크 시작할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어, 복잡한 뭐 재개발, 뭐 경매 이런 책 읽기보다 오히려 이 책을 한번 쫙 읽고 기초를 쌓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총 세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일 장은 재테크 성공을 위한 열두 가지 법칙, 이 장은 탄탄한 재테크를 위한 상식, 삼 장은 부동산 투자를 위한 지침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음, 일 장을 제일 많이 summary를 했습니다. 어, 재테크 성공을 위한 열두 가지 법칙, 어떤 법칙이 있을지 뒷장에서 제가 설명드릴 거고, 어, 탄탄한 재테크를 위한 상식이나 부동산 투자를 위한 지침은 음, 제가 보고서 뭐 마음에 들었던 문구들만 리뷰를 했어요. 한번 같이 보실게요.
일 장 재테크 성공을 위한 열두 가지 법칙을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첫 번째, 뚜렷하지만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세워라. 두 번째, 목표 달성의 즐거움을 만끽해라. 어, 누가 태산을 모으라고 했나? 조그마한 흙 무더기부터 모아보자. 본인의 힘으로 무언가 해내기 시작하면 다음은 쉽다. 재테크 잘해서 재벌되라는 거 아니다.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해 준비하라는 거다. 맞아요. 재벌 되려는 거 아니죠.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한 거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이 확실하게 실천할 수 있는 목표를 세우고 반드시 달성하라는 것이다. 작은 목표라도 반드시 달성할 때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 즉 자신감이 쌓이는 것이다. 세상의 모든 일이 스스로 즐거움을 느껴야 능률이 오르듯 재테크도 마찬가지다. 다 알고 있지만 잘 못하는 거죠. 어, 뚜렷하지만 실현 가능한 목표 꼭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구체적인 수치와 일정으로 비전을 제시하라. 네 번째, 종잣돈을 빨리 만들어라. 다섯 번째, 지출을 줄여라. 어, 그냥 잘 살고 싶다라는 막연한 것보다 구체적인 수치와 일정으로 비전을 제시하고요. 꿈은 명확할수록 실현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종잣돈의 조기 형성은 성공과 실패 이정표 빨리 만들어라. 이에 당신의 미래가 달라진다. 종잣돈 만들기까지는 특단의 절약이 필요한데 자동차와 주거비 절약이 가장 크다. 이공삼공 초반에는 어떻게 하면 지출을 줄일지, 삼십 대 중반에서 사십 대는 지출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할지, 오십 대 이후는 어떻게 하면 지출을 보람되게 할지 고민하는 시기다. 저는 지금 효율적으로 해야 될 시기인 것 같은데 늘 고민입니다. 어떤 게 효율적인 건지. 남들 하는 거 다 하고 싶은데 항상 망설이죠. 홈쇼핑 볼 때마다. 어. <laughs> 네, 그렇습니다. 육 번 자신과 싸워라. 칠 번 같은 곳을 바라봐라. 음, 남들보다 더 잘 살려고 하면 뛰어난 능력을 가지든 더 노력하든 더 절약하는 방법밖에 없다. 남들 하는 거 다 하고 더 잘 살려고 하는 건 욕심에 불과하다. 어떤 것이든 처음에는 고통이 따르고 그 첫걸음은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것이다. 음, 맞벌이를 하더라도 어느 한쪽이 자금을 관리하든 공동관리를 하든 바람직한데 철저한 공개주의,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철저한 공개주의. 부부가 함께 현재의 자산과 앞으로의 계획, 전략 등을 상의해 나갈 때 공동의 목표의식도 생기고 부부관계도 좋아진다. 그쵸. 이제 부부인 경우에는 한 번은 재테크하려고 열심히 아끼고 한 번은 나가서 펑펑 써대면은 한 번이 너무 억울해서 중간에 나가 떨어지고 말겠죠. 음, 부부가 같이, 어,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지 않다고 생각이 드시면 한번 대화를 나눠보세요. 그리고 같은 목표를 만드시면, 어, 부부관계도 좋아지고 재테크 성공을 할 수 있는 비결이라고 하니 한번 밑져야 본전 아니겠습니까? 한번 얘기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팔 번 재테크는 시간과 함께 한다. 구 번 돈은 준비된 자의 친구다. 십 번 세상에 마술은 없다. 어, 재테크에서의 골든타임. 이게 나머지 미래의 삶을 지배한대요. 지금 아니면 미래는 더욱 힘드니까 지금, 지금이 골든타임인 것 같습니다. 어, 평소에 관심을 가지고 정보를 모으고 분석하면 의외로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다. 준비되지 않은 자는 돈만 쫓다가 제풀에 지치고 만다. 너무 강박관념을 갖지 말고 돈 벌 기회는 많으니 다만 준비된 사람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세상에 마술은 없고 공짜도 없고 평범한 길 속에 진리가 있다. 어, 저는 이게 좋았던 것 같아요. 어, 평소에 관심을 가지면 의외로 좋은 기회가 올 수 있다. 그래서 되게 많이 자료들을 찾으려고 하시고 애를 많이 쓰시지만 잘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래도 너무 강박관념을 갖지 말라는 이 문구가 좋았습니다. 돈 벌 기회는 많대요. 다만 준비를 하면 기회를 잡을 수가 있으니까 너무 초조해하지 마시고 조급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마술이라는 건 없고 쪽집게라는 건 없으니까 열심히 본인의 능력을 키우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십일 번 세상은 변한다. 고로 방법론도 변한다. 십이 번 최선의 재테크는 자신에 대한 투자다. 어, 그러므로 공부하자. 꾸준하게 지식이 있어야 돈도 벌 수 있다. 세상에는 당신의 쌈짓돈 노리는 사람이나 조직이 참 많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자신에 대한 가치를 높이려면 결국 소득에 높이면 소득의 증가로 이어지고 그 소득이 쌓이면 자산이 된다. 그러므로 현업에 충실하시는 게 가장 첫 번째죠. 재테크 하신다고 현업에 충실 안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작년에 살던 방식으로, 지난달에 살던 방식으로, 어제 살던 방식대로 편안한 내일을 맞는다면 당신은 첫 번째 희생자가 될 가능성이 높다. 바닷가에 물이 차오르면 더 높은 곳으로 자리를 옮겨야 하는 것처럼 세상이 바뀌는 것에 대한 꾸준한 관심을 가지고 본인의 실력을 쌓아야 미래가 보장되는 것이다. 저는 사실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음, 어제랑 똑같이 그냥 열심히 살았다는 게 정말 열심히 산 걸까? 음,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어, 계속 세상은 바뀌고 있잖아요. 사 차 산업혁명, 뭐, 뭐 에이아이, 뭐 빅데이터, 무슨 플랫폼, 여러 가지들 뭐 많이 생기고 생각보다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세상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똑같은, 음, 방식대로 매일매일을 사는 거는 정답이 아닌 것 같아요. 어, 바닷가에 물이 차오르면 더 높은 곳으로 가라는 것처럼 계속 계속 세상에 꾸준한 관심을 갖고 실력을 쌓고 정보를 찾고 해야, 어, 미래가 보장되는 것 같습니다. 좋은 문구예요. 이 장 탄탄한 재테크를 위한 상식. 부자가 되려면 부자를 닮아라. 고수들은 세 가지가 다르대요. 첫 번째, 시장을 보는 눈, 그러니까 정보 해석할 수 있는 능력. 두 번째, 이를 실현할 수 있는 밑천, 돈. 세 번째, 행동할 수 있는 용기 또는 자기 확신. 이 세 가지가 골고루 골고루 있어야 이제 고수가 되는 거죠. 정보 해석 능력이 없다. 그러면은 팁을 주셨어요. 첫 번째, 남의 일기를 써봐라. 음. 두 번째, 자신의 일기를 써봐라.
그러니까 첫 번째는 그러니까 투자 분석가나 연구소들이 뭐 발표하잖아요. 그럼 날짜와 요지를 메모를 해서 나중에 한번 맞는지를 한번 검토를 해보래요. 그러다 보면 아, 이 사람은 뭐 이론만 빠삭한 사람, 어, 이 사람은 뭐 어, 생각보다 잘 맞춰. 그럼 이 사람의 뭐 내용이나 발표 내용에 조금 더 관심을 더 갖게 되겠죠. 뭐 그런 식으로 남의 얘기를 써서 이 정보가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볼 수 있는 혜안을 네, 키워보라는 거고요. 자신의 일기를 쓰는 것, 어떠한 중요한 변화나 정보 발표가 있을 때 본인의 의견을 한번 일기장에 이제 메모 같은 거를 해보라는 거죠. 그걸 꾸준히 훈련하면 점차 본인이 선지자가 되는 <laughs> 자신을 발견할 거라고 합니다. 쉽지 않은 부분이에요. 예. 네, 평소에 일기도 쓰기 힘든데 이런 정보 발표에다 본인의 이제 의견까지 담아서 이렇게 나중에 확인까지 하라는 건 쉽지는 않은데 아무튼 뭔가 이제 선지자가 되려면 노력을 해보라는 건데요. 어, 시장을 보는 눈이 아직은 저도 없어서 물론 이번 돈도 없고 행동할 수 있는 용기 또는 자기 확신이 없어서 고수는 아니지만 열심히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책을 읽고 있는 이유도 그런 거고요. 어, 이런 제 지식이 어느 정도 이제 쌓아져서 제가 확신이 생긴다면 이제 고수가 될 수 있겠죠. 그동안 열심히 돈 벌고. 음, 네. 삼 장 부동산 투자를 위한 지침. 인구가 줄면 집값이 떨어질까? 집을 샀다 팔았다 해야 돈을 벌까? 어, 제가 중요한 것만 두 개 골라, 제가 마음에 드는 것만 두 개 골랐는데요. 인구가 줄면 집값 떨어진다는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여기서 얘기한 게 조금 새로웠어요. 열 개 광역자치단체의 분석을 해봤는데 인구가 줄어든 지역이, 어, 매가, 매매가나 전세가가 더 올랐다고 합니다. 어, 그 이유는 음, 집값에 영향을 끼치는 거는 수요만 있는 게 아니래요. 인구가 준다고 집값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수요뿐만 아니라 공급이나 유동성 증가 등 여러 가지 원인이 있기 때문에 인구가 준다고 집값이 떨어지는 건 아니라고 해요. 두 번째, 그리고 집값은 인구수보다는 가구수의 영향을 많이 받는데 요즘에 일 인 가구들 많잖아요. 이 인 가구도 많고. 음, 지방의 인구는 과거 이십 년간 오 점 육 퍼센트밖에 늘지 않았지만 같은 기간 동안 가구수 무려 사십 퍼센트나 늘었대요. 오, 되게 놀라운 수치 아닌가요? 사십 퍼센트? 저는 뭐, 뭐, 한 십 퍼센트만 늘어도 되게 많은 <laughs> 것 같은 사십 퍼센트나 늘었다고 합니다. 향후 이십 년간 지방 인구는 사 점 삼 퍼센트만 주-, 줄지만 같은 기간 동안 가구 수는 오히려 구 점 일 퍼센트 증가한다는 자, 통계 데이터도 있대요. 그렇기 때문에, 음, 집값이 줄, 인구가 줄면 집값이 떨어진다는 거는 그냥 너무 단순한 생각이라는 거죠. 그리고 자금 형성이 덜 된 사람은 샀다 팔았다 반복하는 건 되게 좋은 전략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게 그냥 같은 물건을 샀다 팔았다 하라는 게 아니잖아요. 적절한 시기에 갈아타기 하라는 말이라니까, 어, 참고하시고 투자 자금이 형성이 된 사람은 같이 투자를 하는 것이 좋대요. 적어도 오 년, 십 년 앞으로의 개발 계획, 미래 미래의 가치를 보고서 투자하라고 조언을 합니다. 어, 그리고 투자도 심리 싸움이다. 음, 투자의 본질은 불확실성에 있대요. 투자에서 불확실성이 없다면 돈 많은 사람이 수익을 올리는 자본의 논리만이 남는다고 합니다. 근데 불확실성을 두려워하는 사람의 특징은 추격 매수래요. 뭐 그런 거 있죠. 꼭지에 내가 산 거 아닐까, 상투 잡힌 거 아닐까라는 불확실성 때문에 이제 집을 매수 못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책에서 이런 추격 매수를 피하는 방법에 대한 팁도 넣어 주었습니다. 어, 첫 번째가 책은 어, 실거래가보다 십 퍼센트 이상 비싼 가격에는 거래를 하지 않는 것이 좋다. 십 퍼센트 이상 비싼 가격이 지속된다면 이미 그곳은 투자에 늦은 곳이므로, 어, 다른 지역을 찾는 것이 현명하다고 합니다. 요즘 뭐 국토부 실거래가 다 공개되잖아요. 물론 한 달이란 버퍼가 있기는 하지만, 음, 실거래가보다 십 퍼센트 이상 비싼 가격에 올라와 있는 거는 뭐 거래를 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얘기고, 그게 계속 지속되는 곳은 이미 내가 투자해서, 어, 이어, 실현할 수 있는 차익이 많은 곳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지역을 찾으라는 얘기예요. 두 번째는 남들 모두 사려는 성수기보다 비수기에 사는 것도 방법이다. 그렇다면 지금이 방법일 것 같긴 한데요. 지금 성수기가 <laughs> 아니고 비수기잖아요. 지금 이렇게 거래 없을 때, 어, 급한 물건들이 나옵니다. 급매물이라고 하죠. 어, 그러면은 자기 지-, 주택을 마련해 하셔야 되는 분들이라면 오히려 지금이, 어, 되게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리고 오를 만한 곳에 미리 투자를 하면 좋죠. 이건 다 누구나 하고 싶은데 할 수 없으면 상대적으로 덜 오른 곳을 찾아내는 것이 좋대요. 그거를 생각을 해본다면 저희 동네가 맞는 것 같은데, 어, 단 오르지 않는 이유를 보는 것이 중요한데 일시적인 현상이거나 단기 악재 때문이라면 그 악재가 사라지는 순간 반등을 할 것이다. 지역의 수요 감소 등의 추세 변화 때문이라면 반등의 기회는 좀처럼 오지 않기 때문에 왜 덜 올랐는지를 한번 파악을 해보시고 앞으로 오를 수 있는 여지가 많다면 순간 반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덜 오른 동네를 잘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거를 뭐 어, 어떻게 알아봐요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요즘에는 워낙에 뭐 어플들 좋은 것들 많잖아요. 뭐 호갱노노도 있고 뭐 여러 가지들, 어, 통계 데이터 잘 나온 그런 어플이나 사이트들이 있으니까 그런 쪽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기곰의 재테크 불변의 법칙. 어, 전면 개정된 리프레시판 리뷰를 해봤는데요. 조금 내용이 길었을 수는 있는데 좀 이게 요약한 거거든요. 근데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방 술술 읽히는 책입니다. 어, 요즘같이 조금 조용한 <laughs> 시기에는 독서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엔 더 다른 좋은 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